어, 왔어, 왔어.
뭐야, 너 왜 여기 있어?
너 뭐하냐?
왜 여기 있어?
뭐 밥 먹으러 왔어?
어?
네가 여기 없던 자리인 줄 알고 껴, 네가.
아, 너 절로 가.
네가 왜 여기 껴?
너
아니, 왜 만나자마자 싸움이야? 오늘의 소개팅은 누나랑 승훈이 형.
아, 진짜
승훈이 형이랑
아,
장난 아니야, 진짜.
슬기 누나. 왜? 아니, 둘이 너무 잘 어울려.
얘랑 나랑?
어, 왜?
너 남자지?
어.
얘도 남자야. 어디 얘랑 소개팅이야.
뭘 남자야?
야, 아, 우리 그리고 불알 친구잖아.
잠깐, 무슨 친구?
불알 친구.
야, 야.
야.
네가 불알이 어디 있어? 네가 불알이 어디 있어?
야, 너 밑에 두 개 있지? 나 위에 두 개 있잖아. 위, 아래, 위, 위, 아래, 위, 아래, 위, 위,
아이씨, 진짜.
아니, 잠깐만.
아래.
잠깐, 사이즈가 다르잖아.
많이 다르지.
승훈이.
너 이런 거, 이런 거 하지 마. 지금 맥주 쏟으셨잖아.
아, 죄송합니다.
조용히 해. 야, 얘가 저번에 나 back hug 이렇게 했거든?
어.
근데 아무 느낌이 없었어. 나온 게 아무것도 없던데?
뭐라고?
<laughs> 그냥.
어.